혈기부려 살인하지 말라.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혈기 부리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강간당한 동생에 대한 보복을 위해 거짓말로 화평을 맺고 수많은 살인을 저지르는 인간의 잔인성을 보면서 음란과 거짓말과 살인이 세트로 묶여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쟁이요 살인자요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 왔다고 하였습니다. 주님은 생명을 주시되 풍성히 주시기 위해서 오심을 감사드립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피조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께 반역한 천사입니다. 자신이 경배받고 싶어 하나님을 떠난 자로서 우상입니다. 우상과 살인과 거짓과 간음은 하나로 묶여있는 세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인과 혈기 분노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상숭배를 회개해야 하고 간음과 거짓을 회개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혈기와 분노에 사로잡혀 살인을 행한 죄에 대하여 아버지 야곱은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하였습니다. 세월이 흐른 후에 애굽에서 야곱이 침상에서 아들들을 축복하고 예언할 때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하며 저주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최초의 사람 아담의 범죄로 혈기와 분노가 마귀로부터 인간에게 부어져서 가인이 아벨을 살인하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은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하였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마귀의 영향을 받은 가인이 혈기 부리고 분노하여 동생 아벨을 죽이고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마귀를 우상으로 섬기게 되며 마귀를 섬기면 미워하고 무자비하게 되어 혈기와 분노로 살인하며 살인하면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고 하나님을 떠나면 두려워하는 연결고리를 갖게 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에서의 복을 차지하였을 때 에서가 분노하여 야곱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엿들은 리브가가 야곱을 외삼촌인 라반에게로 보내어 화를 면하게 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이르랴 하였습니다. 에서가 분노하여 동생 야곱을 죽이고자 하니 리브가가 야곱을 오라비 집으로 피신시켰습니다. 이후에 야곱이 아버지 이삭이 살고 있는 곳으로 돌아올 때 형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가서 죽이려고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마하나임에서 천사를 만나 야곱의 육성이 죽고 영으로 거듭났을 때 형 에서와 화해하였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신의 소유인 소와 염소, 양을 포기하고 형에게 양도할 때 에서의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의 물질을 포기하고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신적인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므로 혈기 부리고 분노하여 형제를 미워하고 살인하는 것으로 이어짐을 성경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사울의 사위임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시기와 질투심으로 혈기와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여 다윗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물론 시기 질투하는 악한 영이 임하였지만 사울의 마음에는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하였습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혈기분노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아들 요나단까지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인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사울은 블레셋을 없애라고 하나님이 택한 왕인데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을 죽이려고 많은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추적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의 종이 시기 질투하고 혈기 분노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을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혈기 분노와 시기 질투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고 하나님의 사람을 비방하고 하나님께 대적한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메신저로 대우하지 않고 혈기 부리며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대인에 대하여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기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고 기록하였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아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였는데 이에 대해 요한복음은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를 죽이려고 모의하는 자들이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예수님의 표적을 본 종교 지도자들에 대하여 요한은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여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하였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의 끈질긴 계획은 마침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은 마귀의 계획도 유대 지도자의 계획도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며 예수님께서 자원하여 죄를 짊어지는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귀의 하수인인 종교 지도자들의 계획이 이루어졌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인류의 죄를 도말하시고 인류를 구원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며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자인 사도들에 대하여 분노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혈기 부리며 박해하고 죽이는 죄를 지었습니다. 야고보를 칼로 죽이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옥에 가두었으며 스데반은 돌로 쳐서 죽이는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이 살인죄를 주동한 자가 가말리엘의 문하생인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대제사장의 공문을 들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다메섹까지 가는 하나님의 대적자였습니다. 이에 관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하였습니다. 스데반을 죽일 때 책임자 역할을 하였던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빛으로 만난 후에 유대인들에게 도리어 핍박받는 주님의 사도로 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은 예외 없이 핍박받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역사적으로 6천만이 넘는 신자들이 순교를 당하였으며 지금도 핍박과 순교를 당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심히 분노하여 이 땅에 내려온 후에 세상은 혈기 분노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살인과 자살이 끊이지 않는 마귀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으로 살리고 생명을 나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와 자녀 사이에도 혈기와 분노로 살인하는 것을 역사적으로나 성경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날 뉴스에서 부모의 훈계를 싫어하여 부모를 살인하는 폐륜이 저질러지며 어른의 지도를 거부하여 때리고 살인하는 죄를 많이 접합니다.
그만큼 혈기 분노를 조절하지 못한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이유는 영적으로 타락하여 육으로 마귀의 자녀가 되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저의 조상들이 혈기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여 다른 사람에게 많은 상처를 입히고 미워하여 살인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심지어 화가 나서 자살하는 조상들도 있었습니다. 저와 저의 조상들이 혈기 부리고 분노하고 살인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위치에 올라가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한 죄를 회개합니다. 내가 세운 계획을 달성하지 못하면 제 자신에게 화내고 혈기 부린 죄를 회개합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분노하고 던지고 욕하고 때린 죄를 모두 회개합니다. 별것도 아닌 것에 과민 반응을 보이며 미친 사람처럼 화낸 죄를 회개합니다. 분노를 참지 못해 씩씩대기도 하고 머리를 감싸면서 죽이고 싶어 펄쩍펄쩍 뛴 적도 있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와 원수로 생각하는 사람에 대하여 죽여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말하며 행동한 적도 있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뻗쳐 눈앞에 뵈는 것이 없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미워하고 무자비하게 대한 적도 많았습니다. 때리고 발로 차고 머리채 잡고 끌기도 하였습니다. 이유 없이 화가 나서 씩씩대기도 하였습니다. 때로는 자신을 미워하고 죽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기도 하고 모든 것이 귀찮다고 느껴졌습니다. 자기 자신이 용납되지 않고 후회하고 반성도 하였지만 도저히 자신이 용서되지 않은 적도 있어 괴로워하고 학대한 적도 있습니다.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원망하며 혈기부리기도 하고 과대망상에 사로잡혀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화를 낸 적도 있습니다. 상관에게 복종하기보다 상관의 잘못을 지적하며 비난하고 혈기 부린 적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나의 지식과 기분에 따라 판단하여 혈기 부리고 분노하였습니다. 하루에도 수시로 달라지는 느낌에 따라 분노하고 혈기 부린 것을 모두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혈기와 분노의 영에 사로잡힌 결과라는 사실을 알지 못해서 저지르는 죄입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죄에 대하여 회개하면서 영과 혼과 육에 미치는 세력들의 영향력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날 혈기 부리고 분노하여 저지르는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